그림은 짜자잔, 우리 멤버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와! 그냥 한 명씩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소원 언니부터 얘기할게요. 이거 소원 언니랑 이렇게 앉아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리막 라인 수다 라인이라고? 그런가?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멤버들이 다 재밌는데 소원 언니를 조금 겉모습만 보면은 좀 이렇게 도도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재미있는 멤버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금 버디, 아, 버디들이면 근데 다 아시겠다. 소원이가 되게 약간의 그런 허당미라 해야 되나? 되게 언니가 귀엽고 언니가 그 웃을 때 맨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치켜 올리고 음 이렇게 웃잖아요. <laughs> 아시죠? 언니가 그런 식으로 평소에도 되게 많이 웃어요. 우리 예린 언니 얘기를 해보면 웃는 게 너무 웃겨요. 여자친구 재채기 모음이랑 여자친구 웃음 모음 이런 거 찾아가지고 가끔 볼 때가 있거든요. 가끔 웃음이 필요할 때 그거 보거든요. 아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웃잖아요, 예린 언니가. 제가 뭔 영상을 보다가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예린 언니한테 보라고, 이거 재밌다고 보냈어요. 이거 보라고. 근데 예린 언니가 이어폰을 끼고 보는데 아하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거예요. 진짜 예린 언니 웃는데 저는 영상 보지도 않고 있는데 예린 언니 웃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같이 웃었어요. 같이. 그리고 이제 은하 언니. 은하 언니가 좀 부끄럽지만 저를 부르는 애칭이 강아지예요. 강아지. 언니가 그냥 강아지라고 부르는 이유는 제 입으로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복화술 해야지. 은하 언니가 엄지를, 은하 언니가 엄지를 강아지라고 부르는 이유는 귀여워서래요. 아, 그렇대요. 네. 이제 우리 유주 언니. 저는 유주 언니랑 개인적으로 영어놀이 있죠. 영어놀이. 그걸 되게 많이 해요, 서로. 이제 <laughs> Hey girl.
Hey, O M G!
아, <laughs> yes, I'm I'm now doing it.
You're doing V M, huh? Oh, I'm gonna be listening. It's very exciting.
<laughs>
Um, buddy, <laughs> my face is Yuna, so I can't see you, but I love you so much, and please enjoy O M G V Live.
Yeah, thank you very much, girl.
Yeah.
어, 은비 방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저한테 갑자기 제가 머리 이렇게 앉아서 말리고 있는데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응? 이러니까 갑자기 또 가다가 이렇게 해요. 그래서 은비야, 너 아까 뭔, 뭔 얘기한 거야? 기다리라 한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그냥 응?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애교를 되게 많이 부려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언니들한테는 잘 안 그랬는데 저한테 유난히 뭔가 막 이런 거를 많이 해요. 고마워, 은비야.